카단이 좋아졌다거나 한 건 아니지만 뭐 편지는 <laughs> 괜찮겠다 싶어서. <laughs> 흥! 카단이 좋은 건 아니지만 카단이 쓴 편지한테는 잘못이 없으니까. <laughs> 아무튼 고맙다. 고생했어. 갑자기 모아볼까? 내가 움직이긴 싫으니까. <laughs> 부러진 약속의 검. 줄여서 무악검이라고요? <laughs> 응? 나에게 무슨 볼일이 있어? 손에 들고 있는 그건 설마 너 폐하까지 와서 그걸 찾고 온 거야? 놀과의 싸움이 끝난 지 얼마 됐다고 그런 짓을. 아니야, 고맙다. 솔직히 나도 후회하진 않았던 건 아니니까. 솔직히 그 나이에 벌써 완국 기사단장이라니 대단한 거지. 더군다나 이런 시골 촌구석 출신이. 채, 티가 좋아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지. 누군들 안 그러겠어. 마렉도 카단을 좋아하고 있는 거였어. 게이. <laughs> 그 검 고쳤어. 고쳐서 사용하면 꽤 쓸만할 거야. 퍼거스 아저씨가 만든 검이니까 가져다 주면 아마 고쳐주겠지. 퍼거스 아저씨가 만든 검 갖다 버린 거야? <laughs> 게이보르그? <laughs> 이봐, 어디가? 갈 땐 가더라도 편지는 주고 가야 할 거 아니야? 카단이 좋아졌다거나 한 건 아니지만 뭐 편지는 <laughs> 괜찮겠다 싶어서. <laughs> 흥! 카단이 좋은 건 아니지만 카단이 쓴 편지한테는 잘못이 없으니까. <laughs> 아무튼 고맙다. 고생했어. 허허, 이건 오랜만에 보는 칼이군. 어린 꼬마 녀석들 둘이 와서 칼을 만들어달라고 박박 우기는 통에 별수 없이 만들어줬던 칼이라고. 헌데 이건 왜 가지고 있어? 고칠 수 있냐고? 글쎄올시다. 고쳐 쓰긴 힘들겠어. 장신구로 대신 만들어 드리다. 어차, 자되었어. 본래 모습은 찾기 힘들지만 제법 쓸만할 거요. 잘 사용해 주시구려. 어린애한테 날붙이를 줬다고요? 멋대로 장신구로 만들었다고? <laughs> 얼음 계곡. 얼음 계곡. <laughs> 이게 창 던지는 키가 바뀌었나봐. 창을 안 던져. 창 지 혼자 던질라 그래. 아니? 왜 들다 말아. 곰. 아, 폴라베어. 시끄러워. 나 갈 거야. What the fuck? <laughs> 방금 뭐였지? <laughs> Come on, my booby trap, bitch. <laughs> 무기를 제조한다. 든다. 무기 제조. 샷. 샷. 야, 방금 겁나 못생겼다. <laughs> 얼굴이 일그러졌어. 빛의 속도로 못생겼다. <laughs> 존모지라고요? <laughs> 방금 빛의 속도로 못생겼었어.
우리들의 일그러진 돛거라고요. <laughs> That's horrible. <laughs> 다녀왔나? 상황은 어떤가? 코볼트? 붉은 눈을 가진 곰이라고 했나? 곰이라면 거스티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거스티? 모험가 상점의 그 붉은 머리 사냥꾼을 말하는 건가? 네, 거스티 인연에 있는 곰이라 들었어요. 악연일지도 모르고요. 곰과 코볼트가 무슨 관계란 건가? 물어보고 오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알아받아 주겠나? 모험가 사무실 어디 있는지 알지? 전에 가봤은 게. 너 얼굴이 왜 이렇게 파래? 상당히 추웠던 모양이네. 캠프파이어 피는 거 안 가르쳐줬구나. 그런 것도 모르고 미안. 캠프파이어 피울 수 있을 거야. 얼른 꺼져버려. 기다리고 있을게. 붉은 눈의 곰? 그 녀석 만났어? 얼음 동굴을 지배하는 왕이자 나의 라이벌이야. 사람이 아닌 곰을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다니 이상하지? 녀석을 만난 건 두 번밖에 안 돼. 처음 만났을 땐 초보 사냥꾼 시절엔 정신없이 도망치기 바빴고, 두 번째 만났을 땐 최선을 다했지만 무기가 부러지고 말았지. 다시 만날 세 번째를 위하여 지금 좋은 무기를 찾고 있어. 영 마음 같지가 않네. 그런 걸 물어보... 왜? 코볼트? 코볼트는 아무 상관없어. 혼자 다니거든. 그 녀석 동굴에서 코볼트를 만나다니 이상한 일이네. 이왕 이렇게 된 거 더 조사하는 건 어때? 내가 가르쳐줄게. 그곳에 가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야. 서쪽 빙벽을 넘는 것과 협로를 통과하는 법. 이 그림도 나오네. 길이 서쪽 빙벽이 더 평탄하지만 좀 더 험난하긴 해도 그 녀석 피하려면 남쪽 암벽을 통해 가는 게 좋을 거야. 무언가 정보를 얻게 되면 왕국 기사단한테 말하면 될 거야. 행운을 빈다. Gliding Fury! 쓴! 내가 퓨리를 배웠습니다. 남쪽 암벽으로 가면 될 거야. 저 드디어 스매시다운 스매시를 배웠어.
아, 참, 흉측하다고요? 얼마나 이쁜 물방울 머리인데 흉측하다고 하다니. 퓨리. 리시타에게 사랑받는 기술입니다. 자주 보면 세뇌당한다고요? 헐, 비가 <laughs> 체력이 꺼져라. 짠! 샷! 글라이딩 퓨리의 달인. 셋! 떠! 짠! 퓨리. 짜! <laughs> 에르그 주워 먹어.
드인에게 가보자. 이제 왔나? 왜 이리 늦었나? 혼자서 남쪽 암벽을 다녀왔다고? 그런 무모한. 그래, 무언가 알아낸 것은 있나? 정식 훈련을 받은 병력은 아닌 듯 싶다는 건가? 만만치 않은 규모가 마음에 걸리는군. 아무래도 보고를 올려야 할 것 같다. 내가 올리지. 답신이 올 때까지 쉬고 있도록. 고생 많았다. 리엘이 관심이 있는 모양이다. 안녕 친구? 그런데 친구야. 아, 나 친구 먹었습니다. 할아버지랑 친구 먹었어. <laughs> 얼음 계곡이 코볼트 나타나지 않았어? 그런 말이지. 새총 쏘는 놈 있을 거야. 새총 갖다 줘. 비밀이야. 심심해. 줄 수 있지. 친구니까. 친화력에 돋거라고요? <laughs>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얼른 갖다 오도록 해. 알겠지? 새총이라니 재밌겠다. 쬐그만한 폭탄이라니 재밌겠다. 아유 재밌겠다. 히히히. 좋아. 몇 안 되는 친구가 <laughs> 한 번 추가됐다고요? 이미 한쪽 눈이 빠진 듯하다. <laughs> 새 친구가 알츠하이머인 듯하다. 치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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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치매. 그래서 치매, 치매 걸렸어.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 좋아. 서쪽 빙벽. 저거 터지니까 겁나 아파. 짠! 이 자식이. 자식아. 더 이상 허리는 쓰지 못할 것이다.
애플렘. <laughs> 사과렘이라고요? 아, 이게 경직이 없어, 이거. 이게 바로 장기 밀매범. <laughs> 샤! 야! 아, 자식. 새총이다, 새총, 새총. 리엘의 폭탄 새총. 나에게 줄 거야? 건네준다. 히히, 고마워, 고마워. 그럼 이걸 어느 녀석한테 써볼까? 히히, 그래, 그 녀석이 좋겠다. 친구, 혹시 재밌는 거 보고 싶어? 나랑 같이 마법사 녀석한테 가자. 재밌는 거 볼 수 있을 거야, 히히. <laughs> 불 연고라고요?
<laughs> 치매 노인과 폭발물 거래라고요? 뭡니까? 왜 둘이? 바보 녀석아, 이거 한번 받아볼래? 그거 이리 겨누지 마십시오. 그거 당장 치우지 않으면 화를 낼 겁니다. 히히히히, 그럼 화내봐, 화내봐, 바보 녀석아. 이 말이 끝나기 무섭게 여기저기 폭탄 세 총을 쏴대기 시작한다. 이제 리엘은 아무도 말릴 수 없는 것처럼 마치 미쳐 날뛰고 있는 듯 보인다. 선생님, 제발 그만두십시오. 왜 그러십니까? 못 찾았다. 어쩔 수 없죠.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마법연구소 안은 폭탄 총알이 여기저기 터져내는 바람에 대화가 힘든 지경이었다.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뭡니까? 탈주한 당 당대표 돛거덕에 참으로 고맙게 됐습니다. 그러니 책임지십시오. 어머, 전 노인네를 진정시키려면 얼음 딸기주뿐입니다. 그러니 그걸 가져오십시오. 얼음 딸기주는 잡화점의 아일리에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만들어 오든 사오든 신경 쓰지 않을 테니 빨리 갖고 오긴 하십시오. 히히히. 아이 신난다 히히. 제 아이 재밌다 히히. 이미 빠진 눈알입니다. <laughs> 얼음 딸기주? 그래, 얼음 딸기주는 코렌의 특산물 맞아. 꽤 유명한데 아직 모르고 있었나? 안타깝네. 정말 맛있는데. 한 모금 먹으면 딸기향이 향긋하게 맴돌고 입안에서 얼음 결정이 부드럽게 부서져 내려. 한번 먹어보면 괜히 유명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야. 그러니 꼭 한번 먹어봐. 여기서 팔지 않느냐고? 아니야. 얼음 딸기주의 차이점은 얼음 계곡의 얼음 덕분인데 요새는 마물이 나오는 바람에 구하기 힘들었어. 재료 구해주면 만들어줄게. 얼음 결정, 나 제작 방법이기도 하고 똑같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찾아. 앞으로 잘 부탁하는 의미로 주는 거니까 자주 찾아와줘야 돼. 알았지? 얻었어. <laughs> 영업하는 아일리에라고요? 설명은 집어치우고 내놓기나 해. <laughs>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얼음 딸기입니까? 그럼 어서 주지 않고 뭐하는 겁니까? 그만둔다. 뭡니까? 이런 상황을 만들었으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건네준다. 자, 그만하고 이걸 좀 보시지요. 왜 뭐 줄 건데? 자, 얼음 딸기주입니다. 이거 줄 테니 이제 그만하십시오. 딸기술이네? 히히, 좋아 좋아. <laughs> 진짜 다 죽고 싶어서 저러다. <laughs> 리엘은 앉은 자리에서 얼음 딸기주를 모두 마셨다. 헤헤헤, 기분 좋다. 히헤, 이제 가야지. 히히. 이제야 좀 조용해졌군요. 얼음 탈전당 당대표 돛거가 엉뚱한 걸 주우다 주는 바람에 피곤한 일만 생겼습니다. 스승님. 제가 저 미친 노인을 스승이라 했다고요? 아니요, 잘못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아까 잘못 들은 겁니다. 분명히 잘못 들었다 하지 않았습니까? 할 일 없습니까? <laughs> 용병단은 시간이 남으면 힘없는 마법사나 괴롭히면서 지냅니까? 아까 보니 로체스트에서 서신이 온 모양인데 날 좀 그만 괴롭히고 용병단 사무실로 돌아가십시오. 왔나? 때맞춰 잘 돌아왔군. 왕국 기사단에 올린 보고서에 대한 답신이 도착했다. 서신의 내용에 따르면 포벨로 평원의 문서가 하나 얼음 계곡으로 이동된 모양이다. 검은색 로브를 쓴 로브에 큰 뿔을 두 개를 장식하고 장식처 이런 씨 <laughs> 검은색 로브에 큰 뿔 두 개를 장식한 장식처럼 달고 있는 척후병처럼 보이는 자가 움직였다고 하는군. <laughs> 개 그지 같은 <laughs> 간장 공장 그지 같은 <laughs> 할매 때문에 언어 능력에 문제가 왔다고요. 그러니 이 마을 이 마족을 찾아 문서를 회수하도록 한다. 그곳에 적힌 내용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다음 행보가 결정될 것이다. 전리품을 어쩌고 저쩌고 해다오. 꺼져. 얼음 딸기 좀 먹었냐고요? <laughs> 전염성 알츠하이머. <laughs> 화염병. 마족 지령서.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VVIP 샀냐고요? 아니요. 탈주한당 탈당. <laughs> 탈주한 당을 탈퇴하는 게 말이나 됩니까? 왜지? <laughs> 우리는 탈주가 생명이다. <laughs> 그러니 탈주하도록. 야! 바로 탈주했기 때문에. 이틀크가 도망치고 있다. 추격할 수 있을 것 같다. 아무것도 없는데 뭐 추격이야. 이틀크를 찾아냈다. 샤! 별것도 아니고. 아유. 생명의